오늘은 키네마스터 동영상 편집 세 번째 시간으로 보조타임라인 편집 화면을 알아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미디어 패널에서 레이어 선택 시 나오는 화면을 알아보겠습니다. 자, 미디어 휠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미디어죠. 여기를 선택해서 들어가는 영상은 메인 영상이 된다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는 레이어를 선택하면 여러가지 미디어, 효과, 오버레이, 텍스트, 손글씨 이렇게 다 나옵니다. 그리고 또 음성도 나오죠. 그리고 오디오도 나옵니다. 이 여러 가지는 전부 다 보조 타임라인에 들어가는 보조 영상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맨 첫 번에 이제 미디어, 여기서 선택되는 미디어는 똑같은 영상이라도 얘는 보조 영상이 되는 거고요. 여기서는 또 여러 가지 효과를 줄 수 있는 내용이 많이 다릅니다. 그리고 이 효과나 오버레이도 추가로 여러 가지 이렇게 효과를 많이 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텍스트를 선택하여 자막으로 영상 내용을 명확하게 표현할 수 있고요. 자막에도 애니메이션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손글씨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음성을 이용해서 이렇게 녹음을 할 수 있고요. 다음에 오디오에서 음악을 선택해서 이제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. 그럼 먼저 보조 타임라인에서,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이제 보조 타임라인을 저희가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보조 타임라인에서 동영상을 선택했을 때 나오는 메뉴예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딱 선택을 하면은 이렇게 노랗게 되잖아요. 이때 아, 이게 선택이 됐구나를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여기서 동영상을 선택했을 때는 이렇게 트림 분할을 할 수 있고요. 화면도 또 분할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오디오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영상이 이제 in 애니메이션, 아웃 애니메이션, 여러 가지 애니메이션 효과를 줄 수 있고요. 크로마키, 크롭, 리버스, 여러 가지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영상이기 때문에 나중에 오디오 추출까지도 할 수 있어요. 오디오 추출을 해서 없애거나 뭐 이렇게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오디오 스피커 있는 데서 음량을 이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크로마키라는 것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크로마키는 이렇게 뒷 배경을 없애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은 활용을 할 수 있는 거고요. 크롭도 이렇게 잘라서 중간에 화면에 넣는다든가 여러 가지 효과를 나중에 실습할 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보조 타임라인에서 이미지를 선택했을 때 나오는 메뉴예요. 이렇게 이미지를 선택을 하면 또 가위, 트림하고 분할, 화면 분할, 그리고 회전, 미러링, in, out 애니메이션 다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여기에서도 크로마키, 크롭을 할 수 있습니다.
근데 크로마키는 이번에 지금 이제 들어온 거예요. 전에는 크로마키를 적용하려면 동영상에서만 됐었는데 이번에 이미지에서도 영상을 크로마키 효과를 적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지금까지 여러 편집 메뉴를 알아봤는데요. 저는 기본적으로 메뉴를 잘 이해해야 훨씬 효과적으로 편집 툴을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렇지만 많은 실습을 해야만 멋진 영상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. 다음 시간에는 좌측의 액션 바를 알아보고요. 프로젝트 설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